I'm Cédric Legrand. 안녕하십니까. 저는 스줄 르그란이고요. 예, 한불상공회의소에서 매니징 디렉터로 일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는 한불 간의 비즈니스 경제 교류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어, 제가 속한 한불상공회의소에 대해서 몇 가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저희는 이 산업계 회원사를 두고 있는 협회고요. 420개의 한불 기업들이 멤버로 있습니다. 아, 거의 한 300개 정도의 한국 기업들이 있고요. 그래서 거의 한국에 나와 있는 프랑스 사람들은 거의 4,000명 정도 됩니다. 저희 성공회의소의 주요 목표는 양국 간의 투자와 무역 관계를 증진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 프랑스 기업들이 한국에 와서 사업을 하는 것을 지원을 해주고 있고요. 그리고 그런 면에서 SBS하고 일을 하게 되어서 기쁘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예, 저희가 한국 기업들도 지원을 해드립니다. 한국 기업분들이 프랑스에 와서 사업을 하시고자 할때 저희가 여러 가지 어, 도움을 드리고요. 그리고 저희 국제적인 네트워크 안에는 전 세계적으로 256개의 한, 어, 프랑스 상공회의소가 전 세계적으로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사업체가 혹은 특정 업종에 대해서 프랑스에서 진출을 하고 싶으시다, 혹은 해당 분야의 프렌치 파트너사를 찾고 싶으시다 하시면은 저희에게 연락주시면 저희 네트워크를 통해서 저희 전문적인 정보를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프랑스에 대해서 먼저 소개를 드리고자 합니다. 인구 면에서는요, 이 프랑스가 한국과 비슷합니다. 현재 프랑스 인구는 6,700만 명 정도인데요. 그래서 한국의 5,200만 인구 대비해서는 조금 더큰 편입니다. 그리고 또 국토 면적이 64만. 어, 제곱 킬로미터 정도이고요. 그래서 인구 집약도는 한국 대비는 조금 더 낮은 편입니다. 한국은 인구가 서울 수도권 지역에 많이 집중되어 있죠. 그런데 프랑스에 오시게 된다면은 그 지역 경제, 약간은 어, 어, 프랑스 이외 다른 지역의 경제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또 프랑스는 EU 내에서 두 번째로 인구가 많은 국가입니다. 그리고 또 프랑스는 유럽 내에서 가장 높은 수준의 자연 인구 성장률을 가지고 있습니다. 2000년에는 1,000명당 2명 성장률이었는데요. 그러나 지금은 이제 출산율이 많이 높아져서 1.8 정도이고요. 그리고 또 출생률도 높아져서 이 1,000명당 11명인 것으로 나와서 한국. 대비 거의 두 배입니다. 그만큼, 역동적인 인구 구조를 가지, 고 있고 따라서 프랑스의 장기적인 경제 전망도 굉장히 좋습니다. 물론 인구 외에 다른 요인들도 있기는 합니다. 그래서 오늘날 이 프랑스의 경제적인 매력도, 경제적인 우위 이런 것들은 매우 중요합니다. 물론 인구가 전반적으로 조금씩 고령화되어 가고 있지만은 여전히 출생률은 굉장히 견조한 편입니다. 프랑스의 GDP가 2 0 2 0년도에 많이 떨어졌습니다. 그것은 이번 팬데믹으로 인한 락다운에 기인한 부분인데요 그래서 프랑스 GDP가 8.2% 정도 하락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전 세계적으로 경제 규모가 0 0 0 0 정도의 0역 그리고 0 2 0 2 1년도 경제 전망은 여전히 굉장히 낙관적입니다. 그리고 또한 종종 상향 조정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거의 7% 정도의 성장률이 나오고 있고요. 예를 들어서 이제 프랑크드 프랑스의 중앙은행이죠. 그래서 프랑스의 중앙은행은 이 경제 전망을 2021년도에 대해서 6.7% 정도로 상향 조정을 했고요. 2022년에는 4% 정도로 전망을 내놓고 있고 IMF의 전망치를 보면 6.75%, OECD의 전망치가 6.8%입니다. 특히 프랑스의 경제 성장 같은 경우는 다른 유럽 국가 대비해서 높은 편이고요, 유로존 전체 평균을 상회합니다. 그리고 또 올해의 첫 분기, 1분기 이후에 프랑스 같은 경우 굉장히 긍정적인 사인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기업들의 투자도 증가하고 있고요, 또 가게들의 민간 소비도 늘어나고 있고 관광 업도 다시 재개가 되고 있고 그래서 고용도 크게 늘어났습니다. 그래서 민간 부분 동안의 고용 창출이 21년도 첫 9개월 동안 50만 건 정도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기업의 회복이 굉장히 견조합니다. 공공 분야의 지원이 빠르게 집행이 되었기 때문인데요. 우선 이 비상 행동 계획으로서 4,700유로가 집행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러 사업체와 고용과 가게를 지지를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또 구체적인 지원책으로서 가장 영향을 많이 받은 업종들이라 할수 있는 관광, 그다음에 어, 에어스페이스 부분, 자동차 부분 스타트업들에게 지원이 되었고요. 그리고 이러한 경제적인 지원 어, 덕분에 그리고 또 고용이 유지가 될수 있었고요. 그래서 이제 2021년도 올해는 견조한 경제 회복이 있었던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 사업체 도산 권 경우가 이 올해는 어, 정부 보증 대출 덕분에 역사적으로 낮은 수준을 기록을 했습니다. 지난 12개월 동안 프랑스에서는 3만 개 이하의 사업체 도산 건이 나왔는데요. 어, 그러나 이번 위기 이전에는 6만 건이었다라는 것을 비교해 봤을 때 아주 양호한 성적입니다. 그리고 또 천억 유로 규모의 회복 계획이 미래를 위해서 이제 준비가 되었습니다. 이를 통해서 녹색 경제를 보다 가속화하고 고용 창출을 지원하고 프랑스의 경쟁력을 제고하고자 합니다. 여기 슬라이드에 보시면은 한국하고 굉장히 유사한 계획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프랑스의 이런 회복 어, 계획 혹은 프렌치 뉴딜이라고 부르는데요. 세 가지 구성 요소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녹색 전환입니다. 프랑스 기업들은 보다 오랫동안 이런 친환경 전환을 많이 해왔고 프랑스는 또 세계에서 특히나 유럽에서 주요 유럽 국가로서 최초로 2050년까지 탄소 중립을 달성하고자 하고 있습니다. 또 프랑스의 회복 계획이 두번째 현재 영역으로서는 경쟁력을 개선하기 위해서 세금을 대폭 그리고 영구적으로 감소해줄 예정이고요. 그리고 또 중요한 제품의 공급의 차질을 기 위해서 낮추기 위해서보다 투자를 많이 하고 또 미래 기술 혁신에 투자를 많이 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이를 통해서 이 여러 교육이라든가 공공 인프라 그리고 직원 교육 등 지원 있을 예정입니다. 한국과 프랑스의 경제 회복 계획이 겹치는 부분이 많습니다. 녹색 전환, 디지털 변환 그리고 사회적 포용 이런 것들이 겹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양국 간의 경제가 굉장히 상호 보완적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양국 간의 사업체들도 서로 함께. 일할 기회가 많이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프랑스는 사실 오랫동안 이 기후 변화 대응에 대해서 활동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야심찬 목표들을 가지고 있는데요. 바로 탈탄소화된 경제를 구축하겠다라는 것입니다. 저희는 그러한 계획을 French Green New Deal이라고 부릅니다. 이 기후 변화 행동 계획은 이 CO2의 이산화탄소의 배출을 2050년 2015년 수준 대비 81% 감소하고자 하고요. 그리고 또 화석 연료의 그 일차적인 소비를 2012년 수준 대비해서 2028년까지 35% 감소. 그리고 또이 신재생 에너지로 인한 히팅을 2030년까지 38% 비중이 차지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여러 가지 구체적인 프로그램을 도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온실가스 배출을 줄이고자 하고 있고요. 또 저탄소 열을 산업용으로도 사용하고자 여러 전환을 꾀하고 있습니다. 프랑스는 이러한 친환경 전환을 앞장서서 하고자 헌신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런 분야에서 많은 한국 기업들에게 사업 기회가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프랑스의 이러한 녹색 전환을 도와줄 수 있는 녹색 업종 한국 기업들에게 많은 기회가 있을 것입니다. 이 경제의 탈탄소화라고 하는 것은 특히나 산업의 탈탄소화를 의미합니다. 프랑스의 녹색 계획을 보면은 관련해서 투자 프로젝트 지원 책들이 나와 있는데요. 에너지 효율성을 꾀하는 프로젝트라든가 저탄소 산업용 히트를 만든다든가 아니면은 바이오매스 보일러 그러니까 석탄이나 뭐 석유나 가스 대신에 바이오매스를 사용하는 보일러 이런 것과 관련. 되는 지원책이 포함돼 있고요. 어, 그래서 이제 앞으로 모든 산업 기업에서 프랑스에서 활동하는 산업 기업들은 많은 변화를 겪을 것입니다. 현재 투자 금액이 약 12억 유로 정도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한 규모의 공공보조금이라고 할수 있는데요. 그래서 이런, 이 정도 규모의 공공지원책이 해당되는 투자금으로 책정이 되어 있는 것이고요. 그래서 이런 보다 친환경 전환으로 하게 되면 사실 프랑스에서 사용되는 거의 모든 생산 도구들에게 영향을 줄 것입니다. 프랑스에 있는 대기업뿐만 아니라 중소기업, 초소형 기업에서 사용되는 도구들에도 영향을 줄수 있습니다. then 아, 그리고 또 한국 같은 경우 대비해서 봤을 때 프랑스의 이 회복 계획의 두 번째 기둥은 혁신이라고 볼수 있습니다. 프랑스는 세계 경제 국가 중에서 어, 6위를 하고 있는데요. 즉이 국내 지출 규모 기준으로 R&D 규모가 세계 6위이고요. 금액으로는 60나 660억 달러이고 GDP 대비 2.2% 규모입니다. 그리고 또이 EU 내에서도 프랑스는 굉장히 인기 많. 두번째로 인기 많은 어, 연구 허브를 가지고 있습니다. 많은 연구진들이 거의 30만 명의 연구진들이 있고요. 어, 그렇기 때문에 R&D 또는 텍스 어, 조세 면에서도 굉장히 이제 우호적입니다. 또 프랑스는 세계 7위하는 하이테크 제품 수출 국가입니다. 그리고 또 유럽에서 R&D로서 가장 손꼽히는 국가로 여겨집니다. 파리는 사실 유럽 내에서도 가장 매력적인 테크 도시로 여겨지고 있고 글로벌하게도 R&D 투자를 유치하는 데 1위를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아주 튼튼한 제도적인 생태계가 있기 때문에. Yeah 프랑스에서의 스타트업 숫자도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습니다. 연간 20%씩 증가하고 있고요. 프랑스의 유니콘 기업의 숫자도 증가하고 있습니다. 스타트업의 펀드레이징도 매년 성장하고 있어서 매년 약 50억 유로 정도가 조달이 되고 있고요. 또 지난 2년 동안만 해도 많은 유니콘 기업들이 탄생을 했고요. 지금 현재 프랑스에는 20개 이상의 유니콘 기업들이 있습니다. friends. 그리고 또 프랑스는 많은 경제적인 우위를 가지고 있고요, 아주 튼튼한 비즈니스 생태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인프라도 세계 정상급이고요. 예를 들어서 프랑스는 이 유럽에서의 이 파이버 업틱의 50%를 생산하고 있고요, 유럽에서 어, 두 번째로 큰그 시장을 가지고 있고, 그래서 프랑스를 통해서 한국 기업들이 다른 유럽에 위치한 5억 명의 소비자에게 도달할 수 있습니다. 프랑스는 또한 그 노동력의 그 질이 굉장히 높은 것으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젊은 노동력의 50% 이상이 고등 교육 디플로마 학위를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나 엔지니어 학교를 출, 졸업한 엔지니어들이 많이 있고요. 그래서 이런 엔지니어들이 R&D 활동을 많이 합니다. 최근에는 또 여러 가지 개혁이 고용법이라던가 아니면은 이 재정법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기업 입장에서 이런 경제 환경이 훨씬 더 개선이 되었고요. 이제는 이제 인력 관리 면에서도 더 많은 유연성이 허락이 되었고 있고 그리고 어떤 사회 기여금 부담도 기업 입장에서 낮춰졌고 이 회사의 그 법인세도 낮춰졌습니다. 그래서 프랑스가 유럽 내에서 외국인 투자를 받기에 가장 매력적인 지역 중 하나가 되고 있습니다. 작년에 프랑스는 여전히 유럽 내에서 외국인 직접 투자 FDI 유치 시장으로서 아주 선두를 하고 있습니다. 그 전년도인 2019년도에서도 프랑스에서 FDI 유치국으로 거의 최상위에 올랐습니다. 물론 이런 투자자들의 신뢰를 계속 유지하기 위해서. 경쟁이 많이 있지만은 거의 천개 정도의 투자 프로젝트가 2000년도에 이제 프랑스에서 발표가 되었고요. 그래서 프랑스는 어, 프랑스 이러한 것을 뒤따라서 이제 영국 같은 경우는 975개 프로젝트, 독일은 930개 프로젝트가 있습니다. 프랑스가 1위인 것이죠. 그래서 이 외국인 투자자들도 그만큼 프랑스 경제에 대해서 신뢰를 하고 있고. 프랑스 정부가 최근 몇년 동안 도입한 여러 개혁 조치들에게 신뢰를 보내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은 한국은 한한 투자들의 신뢰를 받고 있는 국가이고요 그리고 이제 장기적으로 봤을 때 투자자들의 74%가 이 프랑스의 이 매력도가 어 2025년까지 더 높아질 것이다라고 어 설문조사가 나왔습니다. 2020년도에 이 투자 프로젝트로 통해서 거의 3만 건의 고용이 창출이 되었었고요. 그래서 주로 보면은 이 실제로 어이 프랑스 각종 지역에서 고용이 창출된 것을 볼수 있습니다. 섹터별로 볼것 같으면 이 헬스케어하고 로지스틱스 쪽에 많은 투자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프랑스는 지금 현재 이 헬스 부분에서는 58개 프로젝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2019년도 대비해서 2020년도에는 헬스케어 쪽의 프로젝트가 120% 증가를 했고요. 그리고 어, 지금 현재 이 헬스 쪽에 외국인 투자가 많이 집중되어 있는 것을 볼수 있습니다. In a, in order to, um... 또 프랑스의 이러한 매력도를 유지하고 또 미래를 위해 준비하기 위해서 프랑스는 지금 투자 계획을 마련했습니다. 프랑스 2030이라고 하는 투자 계획인데요. 바로 지난 10월달에 발표가 되었습니다. 이 계획에 의하면이 프랑스 경제 내에서 굉장히 탁월하다라고 인정되는 여러 업종들을 이 디지털로 그리고 친환경 산업으로 전환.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해당되는 부분을 보면은 자동차, 우주항공, 디지털 산업, 녹색 산업, 바이오테크, 문화 헬스케어 등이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5년 동안 300억 유로를 투자를 할 것인데요. 그중에서도 3에서 40억 유로가 2022년도에 집행될 예정입니다. 이 플랜에는 1열 가지 목적이 있습니다. 에너지 섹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소형 원자로를 개발하고자 하고요. 그리고 또 폐기물 관리는 더 개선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궁극적으로 녹색 수소의 선진국이 되고자 하고요. 또이 배출가스의 배출도 2015년 대비해서 35% 저감하고자 합니다. 또 미래의 교통과 수송을 위해서 프랑스는 앞으로 200만 대의 전기 혹은 하이브리드 차량을 만들고자 합니다. 그리고 또 최초의 저탄소 비행기를 생산하고자 하고요. 하고요, 식품 산업을 볼것 같으면 보다 건강하고 지속 가능하고 또 추적 가능한 식단을 만들고자 합니다. 그리고 또 20개 새로운 바이오 제약품을 이암 치료와 또 만성 질환 치료를 위해서 만들고자 합니다. 문화 부분 같은 경우는 한국처럼 프랑스도 굉장히 선두를 점하고 있는 부분인데요, 앞으로 더 창의적인 컨텐츠를 만들고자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새로운 이 우주 모험과 또 해저 관련되는 모험 프로젝트에도 투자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